편안하게 쓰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발이 움직이지 않고 칼, 손만, 손만 넘겨서 잡아당긴단 말이에요. 그리고 대개 자꾸 저쪽으로 나가는 습관을 갖고 계세요. 이쪽으로 자꾸 치려는 습관을 갖고 계세요. 칼을 이쪽으로 제끼면서 몸이 뒤로 빠지면 이쪽으로 몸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약해요. 칼이 이쪽으로 가면 제껴서 이쪽 이렇게 해야 힘이 있어요. 내가 내 몸이 이렇게 와야 힘이 있단 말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상대의 중심이 살아있을 때는 쓱 쓱 그냥 단발로 손목 칠 때는 이 찔리니까 상대 오른발 갑자기 손목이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거죠. 그러나 죽도 제쳐 손목을 칠 때는 제치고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죽도 제쳤잖아요. 정면을 열었잖아요. 열었으면 그대로 정면으로 가는 거예요. 정면으로. 자, 죽도 제쳐 손목 정면이에요. 정면. 왜 죽도를 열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왼발을 뒤붙이듯이 넓게 복을 가지시고 제낀 다음에 이쪽이 아니라 그대로 뒤로 가는 거예요. 뒤로 뒤로 정면. 앞으로 치고 들어갔다면 붙어서는 정면으로 뒤로 가는 거예요. 정면으로. 제껴서 이쪽으로 가면 좀 약할 수가 있어요. 손목이. 그죠? 손목 치고. 근데 제껴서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제 몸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중심을 딱 열어놨죠. 이거 뒤로 칠 수 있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쪽에서 제껴서 제낀다 이쪽으로 가면, 자 보세요. 그럼 가까이 잡아줄래요? 자, 일단 제꼈어요. 칼이 여기 있어요. 제가 이쪽으로 나가면 이만큼 못 빼기 때문에 칼이 늦어요. 그렇겠죠. 그런데 제가 있은 상태에서 넘겨서 저항을 이 잡아당기는 대로 이렇게 제 힘이 이렇게 이쪽으로 힘을 좀 쓸리면, 그죠? 갔다가 그대로 그냥 갔다가 그냥 치는 거예요. 갔다가 그냥 찍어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이해되세요? 손목 아파요? 네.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이쪽으로 가는 습관은 상대가 이렇게 살아있을 때, 상대 칼이 살아있을 때 이쪽으로 치고 가는, 이쪽으로 가, 빨리 치고 나가는 거지만, 상대의 죽도를 제쳤을 때는 제쳤 중간에 여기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여기를 바로 치는 것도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금리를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여기서 그 다음에 또 앞으로 갈 수도 있고, 빗 맞았을 때 잘못만, 네, 제껴지면 콜이 나서 앞으로 갈 수 있는 거죠, 다시. 또 내려 뒤로 갈 수 있고. 예, 그래서 사선으로 빠지는 게 중심 빠지는 거, 그리고 왼발이 뒤로 아니라 좀 넓게, 죽도를 제낄 때는 좀, 좀 넓게, 편안하게. 그 상대가 전혀 뭐가 없잖아요. 예, 죽도 제쳐